단발성 판매가 아닌 고객분들의 재구매를 모토로 하고 있으며 금액은 최저가 유지, 상태는 최상 유지로 보답하겠습니다. 소형 에스유브이계에서 나름 가성비킹이라고 불리우는 차량인 코나 차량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강한 엔진과 스타일을 가진 소형 에스유브이 차량이며 패밀리용으로 운행하기엔 아쉽지만 그래도 준중형 세단보다 널찍한 적재 공간과 효율적인 연비를 가진 차량입니다. 특히 에스유브이 차량을 원하는 사회초년생분들께 추천드리는 차량입니다. 연식이 현재 거의 오 년 육 년 정도 지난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신차급 외관을 유지하고 있으며 특히 해당 차량 레이크 실버 색상으로 스타일리시하면서 관리하기 쉬운 색상인 것이 특징인 차량입니다. 전조등과 후미등 모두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 중입니다. 타이어 상태 같은 경우 앞타이어는 준수한 컨디션을 유지 중이며 뒷타이어는 신품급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연식 대비 적당한 주행거리이며 엔진 컨디션 같은 경우 관리가 꽤나 잘 되어 있습니다. 실내 상태 같은 경우에도 신차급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깔끔한 시트 상태와 내장재 상태를 유지 중입니다. 실내 옵션 같은 경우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그리고 핸즈프리와 크루즈 컨트롤 등 각종 편의 옵션이 장착되어 있으며 썬루프까지 장착되어 있으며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뼈대사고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며 엔진 미션 전혀 트러블 없는 우량호 차량입니다. 동급 기준 현재 저렴하게 금액 측정하여 판매 중인 차량이며 저렴한 금액에 가성비 있는 차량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차량 구매하시는데 들어가는 총구매 비용입니다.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